돌지. 야 이거 지금 탐식각다가 살짝 가려고 한다 얘네.
어 그거 주자 형 그거 주자. 저도 앉아.
어, 그러면 주면 용까지 나갈 수도 있는데 괜찮겠어?
쭉 털어 그냥. 이 용에서 이기면 되지.
좋은 생각일세.
일단 해봐.
오케이 좋아.
아 판단 좋은데 상호야?
아 참고로 나 존나 못했어. 후반에 조금 잘해서 그렇지. 초반, 초반 존나 못했어. 초반 존나 못했어. 미안 미안 미안.
아 또 그 화법 쓴다 진짜로.
아니야 야 진짜 야, 이거 진짜 진심으로 하는 거야 진심으로.
또 자기
내가.
맞아.
방어법 쓴다.
우리 진짜 우승할 수도 있어.
근데 우리 멸망전 신청이라는 걸 그냥 한번 때려보는 건 어떨까 우리가?
오케이. 화이팅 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보자.
어, 야, 야, 들어왔다.
이거 올라간다, 올라간다.
학원산 없고.
어?
올라갔어, 여기.
이거 아이고.
붙어줄까?
일단 빼야 돼, 형. 아, 빼야 돼. 무조건 빼야 돼.
<laughs> 내가 흉치다 풀
위로, 위로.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잘못.
나이스.
얘 노플.
응.
이현이 형 와볼래?
아, 나이스.
이현이 형 와봐.
와봐, 와봐, 와봐.
그대로. 아, 쭉 와봐. 이거 오공, 오공 볼게.
나도 살짝 가볼게. 어.
나 살짝 여기.
오공 오공 노플. 어 오공 오공 봐야 돼.
어.
오공 오공 얘 봐야 돼. 얘 봐야 돼.
오오오오오.
어.
나 플래시로 뺄 생각도 할게.
빼야겠다. 어.
어.
아, 이러면 끝, 이러면 끝, 이러면 끝.
그냥 끝나게. 올라갔어, 여기.
이거 아이고.
붙어줄까?
일단 빼야 돼, 형.
안 그러게.
나도 집 갔다 와야겠다 이러면.
응. 가.
이거 용 치는 거 어때 지금 땅우야?
아 좀 쉬자. 다 봐줄게.
푸시해봐.
어?
그냥 미드 푸시 하게.
어?
나도 봐줄 수 있긴 해.
어, 잘 때렸다.
여기 좀 여기 뚫리기 싫은데.
아 여기서 오는 거 보자. 어때?
어.
어, 어 살짝 봐줘. 어?
어.
유미궁 유미궁 유미궁.
나 궁 꺾고, 궁 꺾고.
어? 씨발. 나 이거 힐 한번 주나? 나이스.
어.
됐다 됐다 됐다. 휴.
용해도 되고, 유충해도 되고, 선택.
용해야 될 듯. 이거 상황 피해 애매하고 어차피 유추.
집 갔다 내려가면서 갈게 다시. 오케이.
애쉬도 내려간 것 같아. 안 보여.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집 타이밍.
top 싸운다.
어, 나 텔.
마지막 정비 찍고 그냥 우리 이제 절, 전령해야 될 듯?
유,
땅우야, 어때?
유미 구원 갈게.
나는 나쁘지 않아.
어 나도 좋아 싸움.
나, 나도 좋아.
그러면 싸움 하, 하는 식으로 하자.
다 좋아. 이거 용으로 쏘라봐. 그냥 전령 먹지 말고 안에 핑하만 지어봐.
어.
봐도 돼. 좋아 좋아.
아,
가감하게 봐도 돼. 어제 갈리오 공 바로 연계하면 되거든.
간다.
어.
그럼 여기 있어.
봐봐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봐봐.
어, 바꾸고.
텔 찍었다.
아 천천히
미 텔 탄다.
여기 텔.
괜찮아, 카이팅 해봐, 카이팅 해봐.
빠지면서. 어.
어.
왼쪽에 텔이야.
어 빠지면서 먹게. 나
이거 봐야 돼.
나 이 사 초.
스마 팔 초 스마 팔 초 스마 팔 초.
어.
스마 좀 기다리자.
이거부터 치자, 이거부터 치자.
어 이속 치면서. 어.
오공 노플, 오공 노플.
오공 봐.
어.
어 천천히 나 이겼 이길, 이길 것 같아.
어.
쉴드.
내가 맞출게.
쉴드 오 초.
어 잡았어 잡았어.
나 살았고.
다 죽여봐, 이거 다.
어, 어, 다 잡을 듯? 어, 다 잡을 듯?
다 잡.
나 집 찍을게.
나, 나, 나 집이다. 알아서 해.
Q 돼? 해봐도 돼.
어, 깐부 또 실수했어.
아니, 씨.
오케이, 일에 실패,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에 실패.
어, 깐부.
오케이, 와.
어, 깐부 미안해.
아니야, 미안할 필요 없어, 형.
어, 오케이, 오케이.
나는. 됐어, 됐어. 어차피 형이 못하는 건데, 뭐. 됐어, 됐어. 어차피 형이 못하는 건데, 뭐.
어, 오케이. 맞아, 맞아.
아니, 나 믿고 해야 돼. 내가, 내가 어, 어.
그러니까 Q만 해보는 거지, Q만.
먹어, 먹어. 일단 먹어.
나 여기 앞에서 견제할게.
오케이, 오는 거? 어, 어. 치다 볼게.
어.
여기서 더블유 해줘 형 한번 기다렸다가.
어? 나 여기까지.
지금 써?
나 죽은 거?
나 빠지면서 살짝 볼게.
이거 이거
한턴 볼만해?
천천히 해봐. 천천히 카이팅 해봐. 오공오공오.
쉴드 오 초.
어?
나 좀 봐줘봐. 나 할만해.
하자 하자 이거 하자.
잡을만한데 잡을만한데?
나 할만해. 형 몇 초야?
Q 이 초. 쉴드 사 초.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나 bottom 갈게.
나이스.
어.
어 좋았어. 어 좋았어.
우리 아타칸 봐야 될 것 같긴 해. 이거 어차피 아타칸 먹은 쪽이 한타 이기니까.
오케이.
나 불클 나와야 저 크산테 잡긴 하겠다.
얼마 남았어?
아이고. 나 삼백 원. 이 아래 생캠프 돌릴게. 아니 안 돌릴게. 나 그냥 안 돌리고.
<laughs> 돌려 돌려 돌려.
아 아니야 나 돌리기 싫어졌어.
아니 아니.
나,
그냥 캠프 돌려도 돼 형.
그러면
지금 뭐 할 거 없어.
어 여기 야 여기 봐줘 형.
미드 정도 미드.
아 갈려공 봐줘.
아, 나, 나 멀어, 멀어, 멀어.
괜춘 괜춘. 끝.
야 이거 지금 탐식각 닦아 살짝 가려고 한다 얘네.
어.
나
어, 그거 주자. 그냥 그거 주자. 줘도 안 져.
어 진짜고?
좋아 좋아.
죽어도 안 지거든. 어, 걔 줘도 돼.
너무 좋다.
그냥 어차피 라이즈 크니까 나도 나 이미 삼 코어야.
어 오케이.
어, 절대 안 져, 걔.
음. 그러면 주면 용까지 나갈 수도 있는데 괜찮겠어?
쭉 털어 그냥. 이 용에서 이기면 되지. 이거 저거 먹는다고 막 세지는 게 아니잖아.
싸우자 용에서.
일단 해봐.
좋은 생각일세.
일단 해봐.
오케이.
나 집 갔다가 다시 탑 뛰면 돼?
한번 박아도 돼 형.
나 렌즈 두 개 있어.
어?
박아도 돼 한번. 그렇지.
아, 어?
나 top텔 한 살짝 찍어놓을게.
어?
오케이 오라 궁 뺐다 이러면 그대로 내려가자 같이 형.
어? 내가 내려가자, 하긴.
오, 좋은데?
그대로 내려가자.
어?
그냥 바위공에 갈리공 떨어뜨려 놓고 우리 딜러들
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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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알아서 싸워.
지금 가도 돼.
해, 해.
어? 나 꿍꿍.
봐봐 여기.
앞라인부터 천천히.
빠진 것 같아. 어?
앞라인부터 쳐야 돼.
나 죽을 만해.
뒤에 잘 넣긴 했어.
나이스.
어?
나 이거 볼게.
바로 가서 쳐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어
쉴드 오 초. 여기 뒤에 텔 탔다.
나 이십삼 초 뒤에 텔, 텔 가네.
그 상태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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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나 일자드에 핑어 받고.
야 top top 살짝 무빙 좀. top 살짝 무빙 좀.
가는 중.
여기.
일단 갔다.
아, 이현이 형 이제 일자드에 핑어 박아.
애쉬 노궁.
아, 일단 와도 핑
여기 피하면 갈게.
오공 top이다.
얘 보자 얘 보자 형.
나랑 같이 가지. 안 늦어.
천천히 봐.
형 일로 가자. 일로. 형 일로.
여기까지 할게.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좋아요.
어, 너야 오공 노공 오공 노공이야.
야 이거 쪼일래 쪼일래 쪼일래?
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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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
어 가는 중 가는 중 오공 노공 오공 노공.
이현이 형 달려.
오공 노궁. 브라움 쪽 볼게.
내가 잡을게.
어?
내가 잡을게.
응.
브라움.
위로 봐.
나이스.
어, 어 바론까지 쳐.
바로 갈 생각하자.
바론까지 칠게. 나 바론까지 치고 싶어. 나 바론까지 치고 싶어 지금.
어.
나 궁도 있어. 필요한 말해줘.
어, 나, 어, 나 지금 이거 한 명은 미드 가서 막자.
오케이.
어, 나도 돼, 나도 돼.
내가 갈게 내가.
야, 크게, 크게, 크게 가서 잡는 거 어때?
끝이야 끝이야.
나 가는 중.
나 궁, 나 궁 써줘요.
아, 고고고고고고.
어, 오케이, 나 크게 간다, 크게 간다.
잡았어 일단.
천천히 따라가면 돼.
야, 너 뚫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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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게.
나 왔어, 이미 왔어, 이미 왔어.
어.
어. 나 갈리오 궁 돌면 내가 박을 수도 있어.
나, 나 밀긴 했어.
어.
갈리오 궁 돌면 내가 박을게. 갈리오 궁 돌면.
어.
아,
미드 무빙 되나?
애쉬, 어,
미드도 깼어. 미드도 깼어 이번에.
갈려고 삼 초 돌았어.
어.
갈려고 육 초 돌았어.
나 애쉬한테 박는다. 애쉬 봐.
어?
어.
어?
야, 나, 나 걸렸다, 나 걸렸다. 나 가려고, 나 가려고.
어, 애쉬 봐봐.
어? 갈려고.
어, 야, 미안해, 내가.
갈려고 좋다.
오공 잡았어.
어? 바닥만.
나 어 잡아줘.
나 안무 안무 봐.
어 됐어 됐어. 나이스.
오로라 노공.
아 판단 좋은데 상호야?
근데 방금 좀 미친났어. 내가 쓴다 했는데 이거 깐부가 써달라 해갖고 우리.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그래?
아 참고로 나 존나 못했어.
응.
후반에 조금 잘해서 그렇지. 초반 초반 존나 못했어. 초반 존나 못했어. 미안 미안 미안.
아 또 그 화법 쓴다 진짜로.
아니야 야 진짜 이거 진짜 진심으로 하는 거야 진심으로.
또 자기
내가
아니야.
방어법 쓴다.
깐부 나 이거 진짜 혼날까봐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못했는지 어떤 거 못했는지 확실하게 알고 있어서 나 이거
뭐 못했는데? 얘기해봐.
리플레이 봐야 기억날 것 같긴 한데.
리플레이 보면서 얘기해봐 그러면.
음.
어?
첫 번째 뭐 잘못했어? 나 첫 번째 나 밀려나서 이거 그 춘동각이랑 갈리오가 지켜준다고 했을 때 내가 그냥 바로 집 찍었어야 되는데 집 안 찍고 그냥 옆에.
아니? 틀렸어.
응?
뭐 잘못했어?
어? 어? 정글 자이라가 아니었네?
네 서포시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끌어도 되면 말해줘. 끌게.
어 끌어도 돼 지금부터.
확인. 어, 확인.
끌어 끌어. 아니 좀 빼볼래? 풀, 풀써 풀써 풀써.
탈진 썼다. 응.
각자 성장하면서 시간 좀
라인 밀어봐 라인 밀어봐 라인
어?
필요하긴 하겠다 이거.
확인.
밀자 라인 밀자.
제이스 만화 별로 없고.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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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끌어 끌어 끌어. 누나 예측하지 말고 끌라 했을 때 그냥 끌어.
응.
너무 생각이 깊다. 누나 평타도 치라 할 때 쳐 그냥.
어. 알았어. 확인.
찐.
제이스 뒤로 갔거든? 집 찍은 것 같기도 하고.
상대 와드 찍었어 이거? 뒤로?
뭐 top?
어.
Top 와드 없어.
오케이.
근데 뭐 다이브는 안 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어, 야 이거 바, 야, bottom 조심해.
확인 쭉 빼.
누나 얘 끌어줘 얘 끌어줘 그냥.
제이스, 제이스 텔?
아이고 조심.
됐어 됐어. 일단 미드 노플이야.
어.
오케이.
쟤 어, 어떻게 하나?
나 자이라 끌 수 있으면 끌어봐.
확인.
안 되면 하지 마.
빼면 끝이고 혼자 잡을 수 있으면 하고.
미니언 있으면 끌지 마.
어.
아무튼.
노공 노 이제 프리.
안 되겠다. 얘 풀, 내 노플이야.
제이스 집 찍을 듯?
이거 우리 판테온 공도 생각해.
탑에
판테온 공 다들 생각해.
어, 한번 조심.
어, 판테온 공 생각해야 돼.
판테온 top이다. 나 뺄게 뺄게 빼볼게 빼볼게.
괜찮아? 어.
살만해 살만해.
오케이.
죽겠다. 오케이 이러면 끝.
이거 밀고 바로 도와주러 가 아니면 나 집 찍어?
자이, 자이라도 갔을 것 같아. 자이라가 너무 안 보여.
아니야 형 리콜탐 리콜탐.
형 집 가자, 집 가자, 형.
아, 이걸 타 확인.
응.
나 하나만 먹으면 성공이야.
누나 끌어봐 이거 플래시로 지금.
근데 만약 어.
그만 그만 뒤로 쭉 빼.
확인.
아 마, 맞으면 돼. 아 맞아.
야 제이스가 top텔이다.
위치 들켰다.
음.
어, 얘네 왔어.
누나 이거 가자. 일로 와봐.
얘네 올라왔어.
누나 공, 가서 공 쏴봐. 누나 공 쏴봐.
자이라 올라왔어.
백 하고 백.
어, 먹고 뺄게.
어, 확인. 거리가 안다.
어. 판테온 여기 있어.
내가 내가 잡을게.
확인.
제이스 언.
판테온 노궁이야, 위에.
판테온 들어왔어?
누나 집 가.
어, 들어왔는데 나 집 가야 돼.
누나 집 가.
나, 나 피 상황도 안 좋아서.
아 집가 집가 집가.
어. 다이브 안 당하지.
사이온도 있.
누나 거기서 집 가면 안
자이라까지
안 당해 안
되고.
있어, 깐부.
당해 안 당해.
자이라까지 세 명이야. 나 뒤에 한번 살짝만 봐줄게.
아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게.
여기서 집 갈게.
괜찮아?
어 누나 top, top 달려.
나 텔 있고.
확인.
텔 찍어줄래?
사이온도 갔어, 사이온도 갔다.
텔 찍어줄래?
어.
텔 찍어줘 확인.
사이온 가.
나 오래 버티긴 해.
누나 가야 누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누나 일로 와. 아 일로 아니.
확인.
아.
야, 이대로 쓸까?
아, 안 찍어도 되긴 했겠네. 어, 이러면 형이 형이 서고.
나 형이 받고 내가 미드 갈게. 아.
응.
어, 주...
어, top 일자로 달려, 달려야 돼.
노틸 노틸이랑 같이 top 쪽 와봐.
나도 올릴까?
어, 지금 걸어가고 있어.
아니 아니 형 일단 라인 밀, 밀어 더 밀어.
이현이 형 일단 라인.
어. 나 텔 없어.
어, 노틸로 와봐. 노틸로 와봐. 가자 가자.
요 라인에 쓸 거야 우리 요 라인. 뒤에 오는 거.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그냥 대놓고 시야 지어줘도 돼.
이거 타봐.
대놓고 다.
어.
어.
왠지 켜?
그냥 일로 들어가 버려. 어, 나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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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여기까지 들어가, 여기까지 들어가.
어.
사이온 살짝 위무빙.
어, 어, 살짝 빠지면서.
어. 이현이 형도 맞춰 살짝 와줘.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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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어, 빠져.
같이 아주 하긴.
어,
사이온 궁으로 먼저 갈 거야.
어,
나 깨고 뺄게 깨고 뺄게.
어.
어, 어. 빠져, 빠져, 너 빠져, 너 빠져, 너
깼어?
어,
빠져.
사이온 여기 나온다.
빠져.
깼어 깼어 끝이야. Back back back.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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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나 빼빼빼빼 확인.
응.
아 베인이 미드 설만한가?
노틸 미드 쪽에 있자.
미드 확인.
어, 나 미드 쓸만해. 나 이거 먹고 갈게.
어 오케이.
어, 누나 미드로 가.
내가 bottom 갈게. 이현이 형 top으로.
네, 킹아 좀 봐봐.
근데 얘가 다이브가 될지 모르겠다.
이거 갈 수 있어? 어때?
다이브가 애매할 것 같은데?
어, 안 할게 그럼. 어, 할게.
내가 지워.
오케이.
어 데, 다이브가 안 돼.
안 할게. 여기까지 할게. 어.
노틸 내려봐. 노틸 내려봐.
노틸
사이온 안 보여. 사이온
어,
내려봐.
안 보여.
노틸
노틸로,
노틸 지우고 내려가.
내려서 다시 하자.
노틸로.
어. 그 왼쪽으로 간다.
노틸로 질러봐. 어.
음.
응, 깼어? 그럼 적정백.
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나이스.
어, 봐봐, 봐봐, 봐봐.
아이 가자 가자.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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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나 궁 써봐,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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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나 궁 써봐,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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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가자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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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그렇지.
이거 사이온 내려가거든? 나 텔은 있다.
어, 잡아, 잡아, 됐어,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나 상대 거 정글 탈게 이러면. 안 하고.
내가 시야 체크 해줄 수 있거든.
어.
어. 우리, 어, 살짝 볼게.
치고 있어 지금 팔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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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이쪽 이쪽 먼저 봐도 되고. 아 핑크부터 지울게.
이런 거 끌어도 돼.
어. 끌었어.
나
어.
어, 그냥 공.
여기 궁!
노틸 궁 없어.
판테온, 판테온.
어, 펜터 펜터.
여기 평타대 찍어줘.
어,
제이스 노플이거든.
어.
어, 여기, 여기. 여보 없고, 오케이. 제이스 노플.
나이스.
나이스.
저 맞아줘.
어.
맞아, 맞아. 어.
나 다시 물어보는, 아, 저기 텔 탔다.
텔 찍었다 얘네. 이거 사이온 텔이야.
누나 저기 빨리 가봐.
이거 어떻게 해, 나?
나 핑크 타고 빨리 가봐.
이거 판테온 궁 있어서 하려고 하는 거 같거든.
어. 어떻게 해야지?
괜찮아? 나, 나, 나 못 가긴 해.
그냥 뭐 일단 먹어볼게.
먹, 먹고 빠져야겠다.
어 먹어볼게.
먹고, 먹어보고 빠지자.
어. 나 먹고, 나 죽, 나 죽을게.
으아 먹겠어요.
어.
까비.
아, 까비.
아, 죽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어?
형 이제 top 가.
카카오하게.
온다, 이거.
여기 판테.
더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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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그렇지.
어, 나이스.
어,
궁 써도 돼요 누나.
어,
나이스.
어.
제이스 탑이야. 나 괜찮고.
어.
노플이하게. 나이스. 내가 미드 갈게.
아, 이거 그냥 미드 먹어. 나 bottom 갈게. 이거 들어가자, 우리.
오케이 오케이 확인.
누나, 우리가 아래 팀이면 항상 여기다 와드 박아줘.
어.
여기 핑크.
여기, 오케이.
어, 어.
말파 위치 어디 있으면 좋아?
여기 핑크.
나 여기 있을게. 뒤에 봐줄게.
어, 우리 기다려. 우리 빼야 돼.
우리 약간 살짝 빨려,
어,
미드 일로
살짝 빨려.
음, 빼야 돼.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어, 나 빼면서.
너, 너. 일로 와봐.
미드 와봐, 미드 와, 미드 와볼래?
나, 나 봐줄까, 봐줘봐.
잡았어 내가
어,
미드 와볼래?
해볼래?
이현이 박아, 이현이 형 박아.
어, 어, 어.
아, 미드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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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어. 나 안무기 써줄게.
이거 땅 죽을만 한다.
아, 괜찮아. 이겨, 이겨. 무조건 이겨.
아니, 아니.
어.
이거 땅이한테
알아서 해, 알아서.
어, 이 친구.
맞아.
이거 빼봐.
제이스 볼 거야?
어, 제이스 얘한테
해봐, 아니.
제이스 봐봐.
Q하고 궁해도 돼, 누나.
제이스 기다렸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알아서 잡아.
아니.
잡았어.
어차피 난 살아가지고.
정말 좋았어 누나.
아니.
이거 진짜예요 이거. 어, 판.
우리 바론 치자. 바로 와, 바로 와.
어, 근데 나 스마 싸움 상대 챌린저야?
아니.
아, 이거 물론 쪼는 건 아닌데.
어, 괜찮아. 스마 싸움이 아니라 부르고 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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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야, 궁 써줘, 궁 써줘, 형 궁 써줘.
말파이트, 말파이트 공 써, 공 써, 공 써, 공
말파 궁 써줘. 궁
이거
써. 어,
써줘, 궁 써줘.
뭐?
거기다 쓰면 괜찮아, 그래도.
아니, 아니. 괜찮아, 내가 먹었어. 얘 노궁이네.
아, 아, 상대 정글한테 쓰라는 거지?
어.
어, 정글한테 써야
어, 정글한테 쓰라는 거야.
아, 미안, 미안, 미안.
돼.
내가 상대, 내가 상대 정글
그렇지.
아니, 이거 내가 콜 잘못한 거야.
뭐?
이거 정글한테 써줘라고 말했어야 돼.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아쉽긴 하다. 뺏겼어요. 매장이긴 한데. 네, 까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뺏길 수가 없어.
아, 그러네.
어?
top이다, top, top. 아니, bottom 나왔다.
이거 우리 미드 질러줘야 돼. 이거 우리가 미드 질러줘야 돼, 이거. 어.
뭔데, 뭔데?
아, 파켓 사이야.
적당히 하자. 어, 얘네 무조건 하려고 할 거야.
아니야, 적당히 하지 말고 그냥 박아.
아니야, 적당히.
적당히 하지 말래.
그냥, 그냥, 그냥 끌어. 그냥 끌고 궁에 진코 하자.
어.
그냥 박아, 박아, 박아.
어, 기다. 지금, 어, 지금?
오케이, 삼십 초.
지금 박아. 나, 나 믿고 박아. 일단 타워 치고 나 믿고 박아.
어, 타워.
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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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안 좋아.
내가 이런 식으로 한번 연,
죽도록 해. 앉아, 앉아. 죽어도 안 줘. 지면 살아나.
오케이, 나 저거도 안 좋아하네.
어, 이런 식으로 어그로 좀 한번 빼버렸어. 기다리는 중.
나 앞에서 맞아, 맞아줄게.
어, 내가 맞아줄게.
어.
어.
네, 나 죽어, 죽어, 나 앞에 맞을게.
어, 형, 봐, 형 조심해.
안 죽어.
어, 됐어. 어, 연,
어, 누나 시원하다. 나이스 그래.
바이.
박으라고 해서 그냥 다 끌었어.
음.
좋아요.
땅 나도 있어.
어, 괜찮아.
어, 땅, 너 벽공대나.
나 벽공 없어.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 땅우야. 어, 이제 네가 하면 될 것 같아. 어, 이제 네가 하면 될 것 같아. 어. 아, 왜?
왜, 왜?
아, 어, 나, 야, 땅우 시원하다. 어, 나이스. 한, 한 대, 두 대, 세 대. 나이스. 오케이, 끝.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지지.
나이스! 아, 시원해!
나이스!
좋네! 오케이, 이번 판은 딱히 뭐 피드백 할 게 없었으니까 우리가. <laughs>
아, 그러니까 top에서 형 봐봐.
어, 예.
제제이.
오케이, 시원하게 보내자.
제제.
그래, 뭐 한번 보는 거니까.
<laughs>
상대가 블루팀, 상대가 블루팀이고.
너무 빨리 죽는데?
나 죽었다.
어?
나, 나 킨드 볼게요.
어?
나 궁,
해야 될 것 같아. 해야 돼. 내, 내, 내 쪽 와야 돼.
나 변이 없어. 어.
아무나 걸어봐.
나 궁, 나 궁, 궁, 궁. 궁 좋다, 궁각 좋다. 나 뺄게.
그만해야 돼. 어, 기다려봐.
힐 팔 초.
어, 이게 오는 거. 어, 봐봐, 봐봐, 봐봐.
가자, 가자. 나 가고 있는 중, 가는 중.
내가 오늘, 어?
보자, 보자. 형 박아.
나궁 안 쓸게.
나 킬 줘.
어. 궁 쓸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우, 씨.
내가 쓸게, 내가.
어.
몇 자 유충 이러면.
나도 집 갈까?
어, 오는 거?
얘 나온다. 아.
나 봐볼게. 지금 봐볼게. 누나 봐봐. 누나 더블 다 봐줘.
어, 확인. 어.
나 텔 십오, 십삼, 아, 삼십삼 초.
봐볼게.
텔 없어, 나.
얘 밀면서 잡을 수 있나? 한번 내가 그렇게 해줄게.
음.
나 쭉 밀게.
음.
근데 여기 밑에가 다 터져서.
아우.
아, 아타칸 보자.
아.
이거 아타칸 와봐. 어, 오른도 이거 이거 하나 먹고 빨리 와봐. 그냥. 어, 빨리 와봐.
바닥
이게, 이게 맞는데 이대로 가면 게임 너무 너무 힘들 듯. 지금 쇼 보는 게 맞아. 베인 따주면 더 좋다. 아, 길게 볼게.
잡아, 잡긴 했어, 잡긴 했어.
나, 누나 나 버프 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보자. 봐야 돼.
아따가 진짜이? 어.
어.
졌다 얘네.
주는 거 같긴 하다.
먹었다, 먹, 먹었어. 이미 먹었어.
확실히 나 확실히 아 아까비.
어. 아, 까비.
까비 괜찮아.
나도 볼 수 있고.
지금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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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나 나 나 버프
형 보세요.
어.
주고.
어.
안 맞았고.
해봐, 해봐, 해봐. 얘, 얘, 얘,
저 죽었어. 저
레오나
레오나 노플,
죽었어.
노플이야,
레오나
얘까지 봐줘.
레오나 노플이야.
아 아 아 아, 씨발 삼 죽은 건데.
레오나
걔까지만, 걔까지만.
여기까지만.
어, 얘 잡았고.
아, 야 킨드 노궁이야.
바루스 보고.
아, 좆같다. 저거 죽은 건데 까비.
어, 킨드 너고.
아니야.
그렇지, 간 보고 있을게.
거기 숨어 있어봐. 나 버프 한번 줘봐.
이쪽 조심해, 간부.
숨어 있어.
음, 나 눈치 보면서 할게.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긴 어 얘 보자 얘 보자
mid, mid, mid 건다, 미드
여기.
얘 보자 얘 보자 얘 보자.
건다.
미드 보자 미드 보자. 뒤 여기 뒤.
나 나 나.
아 어, 뒤를 보자는 건데. 많이 갈렸네.
봐봐, 봐봐.
누구 봐?
우리
잡았고, 여기 잡았고.
내 앞쪽 좀 봐줘.
바루스 잡았어, 바루스 잡았어.
어, 그쪽 봐줘. 어.
앞라인 보자.
얘, 얘, 볼 수 있나?
아니야 이거.
킨드?
어.
최선이긴 했어.
어.
최선이긴 했어.
얘 볼 수 있어, 간부?
아, 볼 수 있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이스.
얘 슬로우 붙였어, 슬로우 붙였어.
어.
야, 바, 아따, 야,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나이스. 네.
버프 줘 버프 줘.
야, 여기서.
네, 집가 가게.
여기서 온다. 봐줘.
얘네, 얘네가 친다, 얘네가 친다.
걸까?
어, 나 보,
어, 봐줄래?
와야 돼.
나 볼게.
걸어?
어.
간다.
어.
어, 일단 받아도 돼, 받아도 돼, 받고 해.
버프 오 초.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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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나 보는 중.
박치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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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바퀴 노플?
오리야 노.
좋아요.
신지 노플.
이거 밀어줄게, 봐봐. 봐봐, 얘 봐봐, 얘 봐봐.
상황, 상황 좋아, 상황 좋아.
어, 얘 봐봐. 어, 다 했어.
나이스.
바론.
아, 바로 가도 돼.
계승이 맞아, 바로 가자고.
게임 끝나? 안 끝나? 절대 안 끝나?
끝났어, 끝났어. 가자, 가자, 가자.
끝났어, 하게.
오, 지지.
나도 마오 하면 안 되겠다. 이거 필살기 보여주면 안 된다.
나이스.
아, 어렵지?
아, 괜찮이?
<laughs>
누나 여기 한번 잡고 가봐 지금. 근데 아마 먹, 먹, 먹을 거면 이미 먹었어.
일단 와드만 핑하고 가. 해야 돼,
top 노플.
나이스.
나이스.
여기 먹혔다.
좋아요.
평타 치면 되지, 큐랑.
평타 치고 Q하고 저, 저 탈진 걸어봐. 죽어도 되니까. 안 돼, 안 돼도 해야 돼.
확인.
탈진.
응.
누나 누나 필.
오로라 안 보여?
괜찮아 괜찮아. 죽어도 돼.
어.
야, 빨리 왔네. 괜찮아 괜찮아.
까비.
오로라 안 보여? 나 궁 대고, 아, 아이고.
아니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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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예. 자,
푸른 누나가 잘했어요.
음.
네, 빼. 여기
유충 일 분.
여기 와야 돼.
오로라 랭 찍혔어.
나 다이브인 것 같아.
야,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이거 갈려와 봐줄 수 있나?
야, 나 뭐라, 뭐라, 뭐라. 야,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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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버려도 돼. 이거 일단 해봐 어떻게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는.
어?
얘 봐봐 얘.
어?
플래시 더블유 해봐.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해, 이거 안 한다고?
어?
했어야지. 이거 봐, 앞에 봐. 일단 봐봐.
좋아.
할만 불안 궁 써.
어.
확인.
여기 여기.
천천히 써, 천천히. 급하게 하지 마. 못 맞추면 죽는다는 마인드래. 맞춰봐. 그렇지.
맞췄어.
형 빼고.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좋았어.
Good, good, good. 해, 아니, 무조건 했어야지. 말도 안 되는 거라.
나 궁 없음 이십 초.
어.
나도 살짝 안 해, 안 해도.
누나 와서 평타 줘. 나 지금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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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어어. 오케이.
아니, 씨! 일단 해.
아 해봐. 나 삼 타임 삼 타임 나 삼 타임.
일단 평타 쳐.
어, 일단 해보자, 해보자.
오케이.
나 이거 못 가게 할게.
봐봐봐.
아, 나 위험하다.
나잖아. 어, 너 빠져봐.
나 위험해, 나 위험하다. 소리? 나 죽을 것 같아.
괜찮아. 죽어.
괜찮아?
누나 더블유 쓰면 나한테 이제 붙을 수가 있어요.
맞아요.
이거 말파 뒤 가서 텔타 했을 수도 있다.
텔 타, 텔 봐줘, 텔 봐줘, 텔
우리 텔
텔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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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봐줘.
찍어, 텔 찍어줘.
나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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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우테.
응. 말파부터 보자, 말파부터.
어.
네.
말파부터 때려봐.
말파 확인.
말파 평타 줘.
노공이야. 아.
어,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브라움 너무 좋았고.
나이스.
나 용, 용, 용 진행시킨다.
용 보자.
나이스.
음.
갈려고 삼 초.
오케이.
이게 보자.
여기 여기 애들 있을 거야. 이거 하자 하자 하자.
갈게. 나 뒤로 갈게.
어. 천천히 하는 거야, 천천히.
뒤에 가요.
어, 천천히 하는 거 아니야?
이현이 형은 앞으로 가야 돼. 이현이 형 앞으로 가야 돼.
어, 어, 앞으로 가야 돼, 여기.
텔 탔다 바텀에.
음.
어.
우리 걸렸다.
나 끌렸고.
우리 싸움 괜찮아. 노틸 도궁, 노틸 도궁.
누나
한턴 빼고, 나 이거.
아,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누나 앞으로 서 궁 써줘.
어.
큐랑 궁.
나 죽을만해.
누구한테 써야 되지?
아무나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그냥.
아, 앞에, 앞에 써줘. 누나 앞에 써줘. 평타 쳐줘.
나이스. 궁 잘 들어갔다.
응.
누나 평타 다 쳐줘.
어, 가, 얘 말파, 말파 노궁이야.
확인.
말파 노궁. 말파 노궁.
아.
봐줄 수 있나? 나이스. 나이스. 나를 물고.
나 평타 개잘 쳐놨는데?
여기 애쉬가 저를 때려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나 힐, 아, 방패 너무 좋아.
어디서 우리 때.
방패 너무 좋아.
누나 방패 막아, 방패 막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존나 평타 하나하나 다 양념 골고루 쳐놨네.
아,
치고 한번 싸울래?
안 되지 않나 이러면? 이런 거 봐도 돼.
좀, 조금 애매하다.
말파 쪽, 말파 쪽, 말파 쪽 궁,
어, 어, 말파 쪽, 말파.
말파.
궁 뺄게, 궁 뺄게, 궁 뺄게.
말파, 어.
이거 잡고 다시 칠 생각 하자.
어.
응.
피일이야?
일.
어, 내가 쫓아줄게.
어.
여기 오로라, 여기 오로라 봐줘.
어, 올라갈게.
쫓아봐, 쫓아봐. 아, 해봐.
어?
확인.
난 죽긴 했다.
어? 뒤, 뒤에.
뭐야, 너무 쓰네.
나 위에 잠깐만.
나 볼 수 있긴 하. 천천히 볼 수 있나?
아, 안, 안, 너무 안.
나 가는 중. 나 다 잡을 수 있어.
할만한 거 같아. 그래도 할만해.
해봐, 해봐, 해봐.
오로라 봐줘야 돼. 변신시켜주면 좋아.
애쉬 컷.
하나 더 하나 오로라 봐줘.
형 잡지 알아서.
싸워 힘내. 할 수 있어.
어.
아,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여기. 나, 이 바로 갈래?
나이스.
바로 갈래?
음.
아, 되나?
응? 근데 돼, 안 돼?
일단 해봐.
나 몰라. 되는지 안
아,
돼, 돼, 돼,
되는지.
됐다. 이거, 이것 때문에 되겠다.
돼, 돼.
이것 때문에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봐 봐봐 봐봐.
네.
Nice!
이야.
Good!
스크림하면서 이런 장면 처음이야.
이야.
박수 쳐야 되겠다.
이야.
박수 쳐야 되겠다.
이야, 이상호.
나이스.
이열.
노틸 top?
top 봐주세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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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top 좀 봐주세요.
예, 어, 가,
네.
네.
오룡 봐야 돼, 형 오룡.
불암 달려, 불암도 달려, 다 달려.
어,
불안 달려. 오케이.
어, 어, 괜찮아, 할만해.
나 보는 중 하자, 하자.
나, 한, 한, 한번 깔아볼게. 간다.
어, 어, 이현이 형 너무 잘 빨았다.
나이스.
예,
나 집텔 갈게, 집텔. 그만 네.
나 솔라리 썼어.
어,
어, 잘했어.
<laughs> 방.
네.
코르키 지킨다.
잡고 죽을게. 잡고 죽었어.
와.
애쉬 나왔어.
와.
이상호!
예, 나야!
나이스!
제자!
네.
역시 이상호인가?
깜짝이야.
와, 방금 마지막 괜찮았지? 아.
우리 진짜 우승할 수도 있어. 상호 형의 성장 그리고 하루 누나의 그, 어, 탱포 이제 들어오면 우승각도 나와.
맞지?
그럼 나 우리 오늘 거국적으로다가 나 우리 멸망전 신청이라는 걸 그냥 한번 때려보는 건 어떨까, 우리가?
신청이라는 거를
신청이라는 거를 우리가 지금.
우리 팀명을 정해야지, 팀명.
아, 팀명.
아, 팀명 정하고 해야지, 팀명.
아, 그럼 우리가 단톡방을 만들고 우리가 팀명 오늘 투표해가지고 그걸로 오늘 해가지고 내일 어, 하는 걸로 가자, 그러면은.
어, 어. 팀명 정하고 하자, 팀명 정하고.
아, 좋다. 오케이.